안녕하세요. 이유를 아는 영어의 김보현입니다. 자, 이제 문제풀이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각각 의도 파악하면서 문제 푼다. 자, 첫 번째, in which. 자, 계속 강조하는 부분인데요. in which를 쓸 거야, which를 쓸 거야. 우리 관계대명사, 관계부사를 좀 정리해 볼게요. 자, 먼저 보면요. which랑 in which는 예문을 통해서 한번 보자면 그녀는 어떤 장소를 알아요. 이럴 때, 자, 그녀가 어떤 place를 아는데, 자, 그 장소가 어떤 장소냐면, 어, the place. 자, 그리고 나서 내가 그를 만났던 장소를 알아. 자, 요렇게 선생님 썼을 때 which라는 관계 대명사로 연결할 수 있죠. 이럴 때는 뒤에 전치사가 남게 되는데요. in the place였으니까. 이때 이 전치사 in을 in 앞에다가 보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얘가 지워지고 우리는 좀 간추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in which를 관계부사 where로 간추릴 수 있겠죠. 이 말은 in which는요, 관계부사의 역할을 하고 어, 그리고 관계부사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뒤에 문장으로 결정할 수 있다. 다음과 같이 주어 동사 목적으로 문장이 완전한 문장이 올 수 있고 which 같은 경우에서는 예를 들면 그 남자인데 내가 만난 그 남자 이럴 때 that이라는 관계대명사를 쓰고 I met 이럴 때 뒤에 뭔가 불완전한 성분이 오죠. 그래서 불완전한 절이 온다는 거, 불완전. 요 두 개를 정확하게 좀 정리해 주시면 문제 풀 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자, 우리 보면요. in which 나왔다. 그 말은 선행사 확인하면서 뒤에 문장이 어떻게 끝나는지를 보셔야 돼요. 또 이거를 좀 이렇게 하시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leave가요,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모르겠어요. leave는 자동사예요. 자동사가 무슨 말이냐면 스스로 움직여. 그러니까 나 뭐가 필요 없어. 타동사는 어, 목적어 좋다. 나 목적어를 좋아해. 근데 여기서는 자동사기 때문에 문장 일형식으로 완전해. 그러면 in which 괜찮겠죠? 자, 이 번 볼게요. 이 번에서는 의문사 있고 의주동 이럴 때는 간접 의문인데요. 선생님, 간접 의문은 알겠는데 이 사이에요. 형용사 들어갈지 부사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이런 친구들은 뒤에 문장을 보는 거예요. how 다음에 형용사, 부사가 다 올 수 있는데 뒤에 문장이 만약에 어, 뭔가 부족한 성분이 와. 그게 무슨 말이냐면 그것은 뭐처럼 보인대. 근데 보니까 seem이라는 동사가 이형식 동사란 말이야. 뭐처럼 뭔가 보어라는 성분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보어에 올 수 있는 게 형용사예요. 그래서 present ly를 빼시면 돼요. 어, 얼마나 그게 굉장히 유쾌하게 보이는지. 자, 그리고 삼 번 볼게요. 삼 번에서는 가리키는 걸 찾으셔야 되는데요.
While others find it. 여기서 해석을 해보면 cilantro, 이게 고수예요. 옛날에 쌀국수 집에서 알바를 했었는데 거기서 고수를 굉장히 많이 먹는, 많이 넣어서 먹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선생님은 유학생활을 계속 많이 해봤는데도 고수는 잘 못 먹겠어요. 왜냐면 여기서도 마찬가지지만 약간 비누 맛이 나고 아직까지는 조금 좀 그거를 잘, 어, 비누 맛이 너무 많이 나는 것 같아. 근데 여기서는 cilantro 단수기 때문에 it으로 받아준다. 해석해 보셔야겠죠. 자, 그리고 사 번 볼게요. 사 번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아이엔지가 나오면 우선 고려해야 될 사항이 첫 번째는 어, 진짜 동사가 있는지, 진짜 동사가 있다면 우리가 준동사 세 가지를 고려해야 되는데 준동사 첫 번째, to 부정사, 그리고 동명사, 분사가 있어요. 근데 이 중에서 동명사는 아니고 지금 명사를 수식해주고 있기 때문에 얘는 분사예요. 근데 분사는 능동이냐 수동이냐에 따라서 형태가 다르고 현재 분사 그리고 과거 분사로 나눠지게 되는데 그 가리키는 명사와의 관계를 생각해 봐야 돼. 그래서 이걸 딱 쳐서 깨졌어. 이럴 때 breaking이 아니라 broken이죠. 왜냐면 얘는 스스로 깨질 수 없잖아. 내가 쳐서 깨지는 거잖아. 그래서 얘는 관계를 생각해 봤더니 뒤에 목적어가 붙어 있네. 그럼 이러한 냄새 감, 우리의 냄새 감각을 조절하는 그렇기 때문에 능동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정답은 이 번이었고 제가 계속 갈게요. 자, 그리고 나서 자, 오 번 한번 볼게요. 자, 오 번은요. 정말 단순 암기예요. 자, 얘는 문제가 나왔을 때 동사를 빠르게 찾아보세요. will 다음에 enable이라는 동사가 나와요. 얘는 이렇게 선생님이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enable, 유도동사라고 해요. 유도동사 뭐냐면 to부정사 하도록 유도를 하는 거야. 그 말은 오형식에 쓰였을 때 이게 목적격 보어 자리에 다음과 같은 동사들이 나오면 cause나 enable, permit, encourage, persuade, lead, tell 뭐 이거 말고도 좀 몇 개가 더 있는데 이렇게 나오면 to부정사를 쓴다. 어 그러면 방금 나온 동사 유도동사이기 때문에 to부정사 괜찮다. 자, 우리 일 번부터 오 번까지 각각 보기 의도 파악하면서 마무리 정리할게요.